안녕하세요. 빛나입니다. 네, 제가 진짜 오랜만에 쿠션 리뷰 영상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네, 제가 오늘 리뷰할 쿠션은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! 바로 에이지 투엔스 노블글로우 커버 쿠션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평소 에이지 투엔스 팩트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고 또 에이지 투엔스 팩트 신제품을 나올 때마다 항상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었는데요. 이번엔 여러분 팩트가 아니라 쿠션이에요. 과연 이 쿠션도 기존의 에이지 투엔스 팩트만큼이나 괜찮을지 아주 기대가 큰데요. 저는 우선 이십일 호, 이십삼 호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하였습니다. 그럼 뜯어볼까요? 이렇게 본품이랑 리필, 이렇게 구성은 본품과 이렇게 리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<gasps> 이거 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니 굉장히 뭔가 심플하면서 고급지면서도 뭔가 깔끔하게 너무 예쁘다. 그죠? 그리고 확실히 기존의 에이지 투엔스 팩트보다 가벼워요. 보시면 봐봐. 높이도 이, 이 친구가 조금 더 슬림하고 음, 무게도 팩트가 좀 더 무거워. 이번에 이 쿠션은 좀 더 가벼워요. 음. 그래서 항상 이 팩트가 조금 두꺼워서 휴대하고 다니진 않았었거든요. 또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집에서만 바르는 용이었었는데 이 친구는 슬림하기까지 해가지고 휴대하기도 편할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보시면 에이지 투엔스 커버 쿠션이라고 이렇게 각인도 예쁘게 되어 있어요. 너무 예쁘지? 아 이거 스티커네. 음, 너무 예쁘지? <gasps> 광 봐봐. 너무 예쁘죠? <gasps> 너무 예쁘다. 이거 거울로 되네. 이 에이지 투엔스 노블글로우 쿠션은 촉촉함, 커버력 이 두 가지를 다 담아냈다고 해요. 보통 커버력이 좋은 쿠션들이 좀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거나 혹은 좀 처음에는 좀 촉촉하게 발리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속건조가 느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이 에이지 투엔스 노블글로우 쿠션은 일 회 사용만으로도 보습 효과가 오십 시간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. 대박이죠. 그 이유가 스킨 글로우 에센스를 육십오 퍼센트나 담아냈다고 해요. 그리고 피부에 가장 가까운 skin caring 에센스, 뭐 오중 히알루론, 엘라스틴, 뭐 콜라겐을 담아내서 마치 내 피부가 진짜 좋은 것 마냥 그렇게 피부 표현을 해준다고 해요. 대박이죠. 기대가 너무 큰데요. 그러면 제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.
짜잔! 화장을 지우고 왔고요. 우선 저는 이십일 호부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일 호 뉴트럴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는 화사한 아이보리 컬러에 핑크 한 방울을 떨어뜨린 컬러라고 해요. 뭔가 느낌이 안 오죠? 얼굴에 발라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어? 쭈루루루 짜잔! 열면 이렇게 이 퍼프가 보이실 거예요. 이 퍼프가 벨벳 퍼프래요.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요 퍼프 한번 먼저 볼까요? 이 퍼프 덕에 더 뭉침없이 촘촘하게 더 잘 발린다고 써있더라고요. 이런 이쪽 끝이 이런 걸로 이렇게 코 주변, 눈가 이런 좁은 곳 바르기 편하고요. 이 둥근 곳으로는 이렇게 볼, 넓은 부위를 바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이 친구가 뭔가 되게 좀 볼품이, 볼품이 없어 보인다? 해야 되나? 퍼프가? 왜냐면 제가 갖고 있는 이 에스쁘아 벨벳 퍼프랑 비교를 해보면 크기도 좀 차이가 있게 나고 또 이 두께감에서 완전히 달라요. 뭔가 얘는 이렇게 막 짱짱한 느낌이 돼요. 들어요. 음. 근데 이 친구는 봐봐. 되게 흐느적 흐느적거려. 너무 얇아. 너무 흐느적 흐느적거려요. 굉장히 이 친구가 잘 발릴지 나는 그게 의문이에요. 이 끈은 약간 가죽 같은 그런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음. 그리고 보여드리면 이거 봐. 약간 이렇게 미끄덩미끄덩거린 소재예요. 미끄덩미끄덩. 이거 봐봐. 이게 다 에센스라는 거잖아요. 여러분, 이 퍼프는 지가 다 먹어. 뱉어내질 못해. 어, 그거 확실히 힘이 너무 없어. 아, 이거 퍼프 너무 별론데? 봐봐. 아니, 이거는 퍼프의 문제야. 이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. 어때요?
음, 이 퍼프가 너무 안 좋아. 이거 봐봐. 제가 다 먹은 거 보이시죠? 그래, 얘가 퍼프가 너무 힘이 없어서 오히려 더 균일하게 발리지가 않아요. 이걸 퍼프를 쫙 펴가지고 손가락을 다 넣어. 그다음에 쫙 펴. 그 다음에 이렇게 발라야 돼. 세상에나 이렇게 불편한 게 어딨어. 그렇지 않아요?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촉촉하지 않아요. 근데 저는 음 뭐라 그럴까? 음, 스킨 글로우 에센스를 육십오 퍼센트나 뭐 담아냈다고 해서 진짜 뭐 광이 줄줄줄 흐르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은은한 광이 돌고 제가 화장을 지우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바로 쿠션을 더 발랐잖아요. 그런 거 치고는 뭐 각질 일어남도 없고 모공 사이사이까지 다 채워줬는데 와, 퍼프가 너무 별론데? 우선 딱 했을 때 음, 보면 광이 막 이렇게 흐르는 타입은 아니고 또 손에 묻어나면 좀 덜해. 음, 얘가 다 밀착을 해서. 그리고 색상이 지금 제가 차이가 많이 안 나죠. 음. 기존의 에이지 투엔에스가 옐로우 베이스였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진짜 그 말 그대로 맑은 핑크 한 방울을 떨어뜨린 것처럼 약간 아이보리처럼 약간 흰기도 약간 돌고 그래서 이십일 호이신데 좀 밝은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은 좀 잘 맞을 것 같아요. 이쪽에 이십삼 호 발라볼게요. 그냥 은은하게 광 돌고 색상은 음, 이십삼 호예요. 음, 이십삼 호 딱 컬러고 이십일 호, 이십삼 호. 이쪽은 살짝 어둡죠. 음. 근데 기존에 에이지 투엔에스가 너무 옐로우 베이스여서 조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우-, 주변에서도 약간 조금 핑크 색깔이 살짝 좀 돌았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이십일 호가 이번에 딱 그 색이에요. 어, 아이보리이면서도 약간 맑은 핑크 한 방울 넣은 듯한 약간 베이지 컬러? 어, 이런 게. 그래서 조금 더 기존의 에이지 투엔에스 팩트보다는 확실히 화사한 색상이에요. 색상은. 색상은 잘 뽑았어. 근데 이 퍼프가 문제예요. 이 퍼프 어쩔 거야, 이거. 이거. 아니, 너무 이게 흐느적 흐느적 거린다니까요?
제가 에스쁘아 퍼프로 다시 한번 발라볼게요.
에스쁘아 퍼프로 바르세요. 이 친구를 바르니까 훨씬 더 커버력도 잘 올라오고 훨씬 더 촉촉해요. 어. 뭐 에스쁘아 퍼프로 딱 발랐을 때는 수분감이 들어온 느낌이 나, 나요. 이래서 도구가 진짜 중요한가 봐요. 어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지금 뭔가 발린 느낌 나죠? 이거 봐. 아까보다 조금 더 어, 보습감이 올라온 느낌? 좀 더 촉촉한 느낌? 촉촉하고 커버력 올라온 느낌이 딱 들어요. 이거지. 어. 이거죠, 여러분. 봐봐. 이도 낫지? 음. 그럼 제가 이쪽 이십삼 호도 다시 발라볼게요. 음. 이거 확실히 힘이 있으니까 밀착이 되게 잘 돼요. 보이세요? 아까보다 훨씬 더 촉촉한 게 느껴져. 이렇게 광. 그리고 커버력이 킬 커버 정도? 커버 좋아요. 응. 이런 흉터 같은 건 보이는데 보이시면 기미 같은 거는 다 잡았어. 여기 기미, 저 여기 기미 있거든요, 원래? 지금 기미가 다 가려졌어요. 응, 기미 다 가려졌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모공 끼임도 없어. 응, 없어. 응. 확실히 이 퍼프로 바르는 게 나아요, 여러분. 이걸로 발라주세요. 응. 근데 진짜 광이 난다.
색상 비교를 위해서 손등에 발라볼게요. 이번에는 이십삼 호를 손등에 발라볼게요.
확실히 이십일 호가 밝죠? 응. 그리고 이렇게 약간의 핑크 컬러, 핑크 베이스가 좀 띄고 얘는 딱 그냥 베이지 컬러. 네, 오늘 저의 리뷰 영상은 어떠셨나요? 제가 솔직히 이 노블로 쿠션을 한 달 넘게 찐으로 사용해봤어요, 여러분. 근데 여러분, darkening이랑 무너짐이 없어요. 대박이죠? 지금 제가 이 노블 쿠션을 바른 지 열네 시간이 넘게 흐른 상태거든요. 근데 어때요? 아직 베이스 괜찮죠? 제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.
저는 요새 이 노블글로우 쿠션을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요. 꼭 에스쁘아 퍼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촉촉한 쿠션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T자 이런 데 많이 번들거리는 거 빼고는 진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